Fx의 그래프의 개형을 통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fx prime x 0보다 크다는 것은 증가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. f2 prime x 0보다 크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아래로 볼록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아래로 볼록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현재 이렇게 f0이 1이 되고 f1이 2가 돼서 이렇게 생긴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얘가 1이 되고 얘가 여기는 2가 되겠죠. 여기는 이제 1 되겠습니다. 이제 기역을 보게 되면 아래로 볼록하다가 fx 제곱이라고도 나와 있네요. Fx 제곱을 우리가 또 이것을 미분해 보겠습니다. Fx의 2배 fx 곱하기 f'x를 한번 미분한 것이 되고요. 한 번 더 미분해야 되겠죠. 이것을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y 다시가 되고요. y2 다시는 앞에 거 미분하죠. 2배 f'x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가 되겠죠. f'x가 되고요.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두고요. 뒤에 거를 이제 우리가 미분하겠습니다. f2'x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이것은 f'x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0보다 크겠고요. 이것도 0보다 크고 이것도 0보다 크니까 이것도 0보다 큽니다. 양수 더하기 양수가 되는 거니까 0보다 커서 우리가 아래로 볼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기역 맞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니은을 보겠습니다. 이것을 0부터 1까지 fx dx가 되겠고요. 플러스 0부터 1까지 f의 1-x의 dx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1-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dx는 dt가 되겠고요. 0을 넣게 되면 구간이 1로 바뀌겠고 1을 넣게 되면 0으로 바뀌겠죠. 그리고 f의 1-x가 t로 바뀌고요. Dx는 마이너스 dt 이렇게 되겠죠. 그럼 이것은 그럼 우리가 구간의 위아래를 바꾸면서 뭐가 바뀌게 되죠. Ft의 dt 이렇게 되면서 이것은 0부터 1까지 fx dx가 돼서 두 개를 더하게 되면 이것은 이제 두 배 0부터 1까지 fx dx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현재 3보다 작은 거니까 0부터 1까지 fx dx가 2분의 3보다 작다가 될 수 있겠죠. 현재 2분의 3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다리꼴 면적이 되는 것이니까 이 사다리꼴 면적보다는 이 아래로 둘러싸인 이 면적이 더 작게 되는 게 맞죠. 그래서 니은도 맞겠습니다. 자, 이제 디귿을 보겠습니다. 디귿을 보게 되면 <laughs> 이렇게 보겠습니다. F0의 제곱도 현재 1 되겠고요. F1의 제곱은 4가 되는 거니까 1일 때 이제 4가 되겠죠. 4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f'x도 역시 위에서 아까 해놨었죠. 이것도 양수, 양수 0보다 크죠. 증가하면서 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겼다고 볼 수 있고요.
여기가 n분의 k가 되게 되면 이제 여기는 n분의 k, k-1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가 바로 f의 n분의 k-1의 제곱이 될 수 있겠고요. 여기는 n분의 k가 된다고 치면 여기는 f의 n분의 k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바로 뭐냐면 여기에 사다리꼴 면적이 될 수 있죠. 두 개의 길이의 높이를 더하고 그 다음에 n분의 1이 밑변하는 거니까 이 사다리꼴 면적을 계속 무한히 더하는 겁니다. 그렇죠? 무한히 더하게 되면 사다리꼴 면적의 합보다는 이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이 면적이 더 작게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디귿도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래로 볼록이 되기 때문에 사다리꼴 면적의 합이 우리가 곡선을 둘러싼 면적보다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. 정답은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모두 맞는 5번 될 수 있겠습니다.